주님, 사람마다 물질관이 다르지만 번성하는 사람도 있고 망하는 사람도 있나이다. 어떤 사람은 재물이 늘어가고 어떤 사람은 재물이 줄어드니 주께서 번성케 하신 즉 부유하게 되고 주께서 가난하게 하신 즉 궁색하게 되나이다. 주님은 정직한 자를 좋아하시니 정직한 사람은 처음에는 미약하여 보여도 나중은 심히 창대하게 되나이다. 주께서 의인의 가정을 돌보시고 그 산업에 복을 주시니 온 도시가 기뻐하고 나라가 즐거워하는 것은 그가 재물을 흩어서 구제함으로 미약한 자가 위로를 받나이다. 주여, 인생들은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니 욕심의 창고에 재물을 가득 쌓으나 홀연히 광풍이 불매 재물은 겨처럼 흩날려 사라지고 폐가 망신하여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나이다. 주님이시여, 간절히 구하오니 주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선한 양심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주께서 맡기신 것들에 대해 지혜와 사랑으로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종에게 복을 주시어 물질 앞에서 비겁하지 않게 하시고 물질의 종이 되지 않게 하시며 물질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사 마음껏 축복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에 감사하며 평생토록 주님을 찬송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